짜서 어떡하나 걱정했더니 그렇지도 않네요. 아주 참 맛있습니다. 얼갈이 된장국을 끓일 건데요. 어육된장이라는 거, 소고기 넣고 생선도 넣고 그렇게 해서 담았던 된장, 표고버섯 같은 거 집에서 말린 거 제가 같이 넣었어요. 물 2리터인데 쌀뜨물 있으면 쌀뜨물 쓰시면 더 좋고, 무 얄팍얄팍 250g 요거 하나 넣을게요. 코인보다는 그냥 이게 좋더라고요. 근막 같은 거, 기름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떼낸 거를, 이런 건 좀 큰데 그냥 다 넣어. 약간 얼큰하게 하고 싶으면 고춧가루 조금 넣으셔도 되는데 지금부터 넣을 필요는 없어요. 이거는 얼갈이 데친 게 나물하고 남은 게 있어서 조금 먼저 넣어요. 청양고추도 조금. 이런 거는 조금 이제 반쯤 잘라서 넣으시고, 한 10분 정도 이상 폭 끓이면 아주 맛있는 얼갈이 된장국이 되겠는데, 어우, 간 딱 좋아요. 불 끄고 한 10분 정도 그냥 두세요. 뜸 좀 들게. 계속 더 끓이진 않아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얼갈이 배추국, 네, 사용한 된장은 이제 어육된장 한 30분이면 완성되고요. 고기가 들어가서, 고기 없으면 뭐 한 20분 끓여도 돼요. 달지요? 이런 가을 이런 또 얼갈이 배추 이런 거, 솎아낸 배추 이런 거.